어서 오세요. 욕쟁이 선지국밥집, 선지국밥집입니다.
자기야, 나왔죠. 서준이.
응, 왔죠, 우리 자깅.
나도 왔다.
니까짓 게 오든가 말든가. 아, 난 또 손님인 줄 알았잖아. 자기야, 손님이 겨우 세 명밖에 안 왔어.
에이, 무려 세 명이나 왔네. 우리 공주님, 이제 차근차근 후계자 수업 받는 거니까 잘 될 거야.
응, 이래서 어떻게 삼 대째 선지국밥집을 해. 엄마한테 아갈 그 욕 좀 더 배워올까? 이따 골목식당 백주부 오기로 했는데 방송 나오면 대박 나겠지?
그럼 우리 자기 걱정하지 마. 자, 밖을 봐. 눈이 오잖아? 마치 마법 같지?
아,
게다가 우리 공주님을 사랑하는 서준이가 <laughs> 옆에 있잖아. 사랑해.
사랑, 왜 형은 천하에 재수없는 강예서가 어디가 좋다는 거야?
하, 살아보니까 엄마 같은 여잔 심심해. 이 세상 풍파를 겪었더니 내 취향이 바뀌었어. 센 여자가 좋아.
얘들아, 와줘서 고마워. <laughs> 선짓국 육수 만든다고 온 줄도 몰랐어.
야, 황우주, 너 육수에 엠에스지 넣었지?
아,
아니야, 내가 안 그랬어. 나 아무것도 몰라.
전통 방식으로 푹 좀 고아내란 말이야.
진짜 아닌데? 내가 안 그랬단 말이야.
너 이번에 시식단 평가 안 좋으면 진짜 확 잘릴 줄 알아. 맛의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가야 한다고.
말이야 개똥이야. 맛이 왜 피라미드야? 지구는 둥근데 왜 피라미드냐고? <laughs> 나도 모르게 흥분했네. 피라미드 트, 트라우마가 있어서.